극단 마음같이의 대표이자 그대는 봄의 연출을 맡은 현대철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인데요. 우연히 연극 연습하는 걸 보러 갔다가 단역 두 마디 되는 단역을 맡은 게 이제 한 37년이 이렇게 흘러버렸네요. 29살 때인데 그때 극단 대표님하고 워크샵을 하면서 공연을 만든다고 그랬는데 그 워크샵을 통한 사람들이 캐스팅 된다고 그랬는데 그때 제가 캐스팅을 안 됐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연극 안 해! 그러면서 제가 고향이 제주도인데 제주도를 내려가 버렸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이 세상에서 현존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제일 존경하는 제 친형, 우리 형이 굉장히 화를 내면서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자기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10년도 못 해보고 내려왔다고 굉장히 화를 내면서 이걸로 술이나 처먹어! 그러면서 돈을 탁 뿌리고 가더라고요. 그게 수표 4장 40만 원이었는데 그거를 갖고 서울에 올라가지고 다시 심기일전해서 다시 연극을 하게 됐는데 지금도 그때가 많이 생각나고 역시 우리 형님이 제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2002년도에 기차라는 작품에 출연을 하게 되는데 그게 좀 잘 됐어요. 그래서 거창연극제에 갔는데 그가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엄청나게 많이 오는데 한 200석 규모의 야외 극장이었는데 거기서 한 150명이 첫날 와서 봤는데 공연 끝나가지고 다 기립박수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연극의 3대 요소 외에 관객이 있는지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도 비가 엄청 왔는데 또 한 200여 명이 들어오시고 한 100여 명이 돌아가셨어요. 못 들어오시고. 근데 그때도 기립박수를 받았고요. 그 작품을 갖고 해외를 참 많이 갔거든요. 그 해외 나갈 때마다 다 기립박수를 받았어요. 그때 아, 나 같은 조그만한 인간도 국위선양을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저명이 정확하게 우리 가훈도 되는데요. 사랑받을 줄 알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자. 사랑할 줄 알고 사랑받을 줄 아는 사람이 되자. 이게 제 좌우명. 보통 사랑을 할 줄은 알아요. 누군가를 사랑해주고 누군가를 안아주고 그럴 줄 아는데 사랑받을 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면 사랑받을 줄 아는데 사랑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제일 일견한 예로 아버지, 저희 때의 아버지는 굉장히 엄하셨어요. 하지만 자식들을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자식들은 아버지를 무서워하고 잘 사랑하지 않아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 아버지를 이해하고 그러면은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 아버지뿐만 아니고 또 선생님들도 굉장히 무서운 선생님들도 자기 제자들을 사랑하지 않은 선생님도 없거든요. 그런데 학생들은 그 선생님을 피하고 다녀요. 그러면 그분이 과연 사랑받을 줄 아는 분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사랑할 줄도 알았지만 사랑받을 줄도 알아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제 좌우명을 사랑할 줄 알고 사랑받을 줄 아는 사람이 되자라고 정해봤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늘 같은 목표이고 같은 생각인 것 같아요. 좋은 작품을 만드는 게 제 꿈이고 좋은 작품을 관객하고 소통하는 게 꿈인데, 제가 올해 처음으로 한국연극협회 정단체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작품상도 받아보고 연기상도 받아보고 많은 걸 해봤는데, 5년 안에 한국연극협회와 서울연극협회 그 연극제가 있어요. 그 연극제에서 작품상을 받아보는 게 제 5년 안에 목표란 목표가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뼛속까지 배우라고 그러는데, 배우를 하면서 연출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요. 키도 작고 그리고 몸도 그렇게 잘 쓰는 편이 아니었는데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겨내 나가고 있는 게 저의 자신도 저한테 고맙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이 안 좋은 목소리로 지금도 배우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몸을 잘 못 쓰는데 마임이라는 장르를 지금 개척해가지고 한국마임협회 정회원으로 있으면서 1년에 한 편씩 마임 작품을 계속 연출도 하고 출연도 하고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연출할 때 최고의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연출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지 않고 연출이 모든 것의 최고는 아니다. 배우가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배우가 더 잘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배우와 배우들을 이렇게 연결시키는 그 고리를 편하게, 그리고 마음 편하게, 그다음에 관객들과 배우들을 이렇게 접합시키는 그런 거를 조금 잘할 수 있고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제 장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공연 제목은 그대는 봄이라는 작품인데요. 세 할머니가 50년을 같이 살면서 시집와서 한 동네에서 50년 살면서 지지고 볶고 싸우고 듣고 그러면서도 그 미운정 고운정이 들어가면서 살아가는데 이제 50년이 지나고 자식도 지아비도 다 보내고 다 출가시키고 난 후에 이제 나를 위해 살아보자. 늙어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고 이제 앞으로 삶에 대한 희망으로 한번 살아보자 라는 그런 재미있고 좀 가슴 찡하면서도 나중에 같이 웃으면서 극장으로 밖으로 나갈 때 관객들이 제일 먼저 핸드폰을 들고 내 어머니한테 아니면 내 아내한테 전화를 걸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만들고 있고 관객들도 그렇게 봐주셔서 고맙게 공연하고 있습니다. 세 할머니가 손을 마주잡고 달빛을 이렇게 쳐다봐요. 그리고 참 곱네 라고 할 때 가슴이 찡하고요. 그 다음에 파카를 그렇게 더운데도 파카를 안 입는 할머니가 계세요. 그 할머니가 자식하고 전화하고 난 후에 아이고 덥다 그러면서 지퍼를 쫙 올려요. 그리고는 아이고 더워 그거 하는데 이 파카를 못 벗는 할머니의 아들이 선물해준 남들한테 막 자랑하고 싶은 이 파카를 못 벗으면서도 땀을 흘리면서 그 파카를 못 벗는 그 사랑을 이렇게 느낌으로 전달됐을 때 저는 진짜 최고의 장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관객분들은 웃음으로 시작해요. 처음부터 웃음으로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엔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도 계속 웃더라고요. 그 관전 포인트는 그 세 배우의 그 앙상블, 엄청난 앙상블. 이건 누구도 저는 대한민국의 어느 공연도 따라갈 수 없는 그 앙상블이 최고의 장점이면서 제일 관객들이 진짜 집중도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최고의 포인트는 그 세 배우의 앙상블을 보는 그 맛, 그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연출로들은 정확하게 늙어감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다 늙어가잖아요. 그 늙어가는 게 그렇게 서글프고 그렇게 안쓰러운 게 아니고 나만의 삶을 살지 못했을 때 서글프고 아쉬움인데, 이 늙더라도 70이 넘더라도 나만의 삶을 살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리고 얼마나 뜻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품을 만들게 됐고요. 저는 제가 작품을 만들 때 최대한 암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필요하지 않으면 암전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연극을 만들 때 연극적인 재미를 추구합니다.
암전을 하면은 편하죠. 그냥 바뀌니까. 근데 관객은 그 암전할 때 상상력도 있겠지만 지루함을 느낄 수가 많아요. 근데 그 지루함을 안 느끼고 장면 전환도 보여주고 그 장면 전환이 아주 부드럽게 분명 여긴데 배우의 동작 몇 장면, 몇 동작으로 장면이 바뀐 게 관객 바로 앞에서 보여요. 그러면 굉장히 재밌게 관객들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연출의 장점은 암전 없이 연극적인 화법을 써서 연극적으로 만든다는 게 제 연출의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대는 봄.
그대는 봄. 거시기에 꼭 와요. 잉?
안 보면 후회할게요.
극장에서 만나요. 잉?
코로나 이긴다 이거 보면.
안녕. 감수 이렇게 하면 오는겨?
아이 그러지.
올 것이요.
오겠지?
난 믿어.
그래요. 우리 이거 한번 해요.
오실겠지?
그럼 올 것이요.
그래요? 이것 때문에 안 오시는 거 아니야?
아니, 안 그래요.
아니요?
아니, 그래요. 그시 조금
몰라나?
그럼 없던 걸로요.
기다려.
응, 왜 없던 걸로.
<laughs> 그대는 봄이요.
그래, 들어가. 네, 오세요.
지지간에. <laughs>
<laughs>